Is the taxi business worth it?
네.
Is there something that you don't like about it?
왜 이렇게 질문이 많지?
What kind of income can you earn?
왜 저, 저한테 관심 있는 거예요? 날 좋아하나? 뭐야 이거? 꼬마도 있어? 꼬마?
아니야.
어, 아이씨, 꼬마가 아니고 사람이 버그구나. 사람 치면 어떻게 되는지도 좀 궁금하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야, 아, 장풍. <laughs> 구, 야, 여러분 바다 잠깐 좀 보고 갈까요? 오, 야, 저기 뭐죠? 해, 해저 터널이요? 아, 그래픽 버그 때문에 바다로 보였다는 거네. <laughs> 어, 일단 승객 한 분을 더 잡아보겠습니다. 승객을 한번 태우고 이제 아우씨! 와! 와! 아하! 어, 생각보다 <laughs> 자, 사람들이 전혀 놀라지 않네요. 어, 차에 경고등이. <laughs> 일단 이번에 손님만 어떻게 좀, 와, 야 이거, 야 이거 뭐 주차해 놓은 거야 사람들이? 어떻게 손님 태우란 거야 이거? 아, 반갑습니다. 만나서. 아, 열두 시 이십 분 또 친구, 남친구 또 만나러 가시는가 보네요. 세뇨리타. 근데 이게 문제가 이게 안 보입니다. 네, 신호등이.
Is the taxi business worth it?
네.
Is there something that you don't like about it?
왜 이렇게 질문이 많지? 초기 비용이 좀 약간 듭니다. 차가 있어야 되니까요.
What kind of income can you earn?
왜 저, 저한테 관심 있는 거예요? 날 좋아하나? 아, 여기가 내, 내려야 되는구나. 자, 아, 후방 주차로 또 이게 주차까지 이렇게 해드려야 되는 이유가 있나요? 그냥 앞에 내려주면 걸어가면 되잖아. 이게 발레 파킹하고 있어? 그리고 옆에 누구야 남자? 갑자기 사람이 늘었냐? 자, 여러분 지금 일단 차량에 경고등이 좀 들어와가지고 어, 차를 좀 수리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 차에 좀 문제점이, 아, 뭔가 개성이 없어요. 차고로 일단 들어왔습니다. 전체 수리 비용이 생각보다 얼마 안 나오네요. 전체 수리. 자, 실내 인테리어. 남자는 역시 검빨 아니겠습니까? 계기판 장식. 알로하 하나 설치할게요. 좋습니다. 차를 이제 말끔하게 고쳤고. 반갑습니다.
Hi.
아, 빨간색 시트 멋지죠? <laughs> 저기 관심 좀. 아, 바르셀로나에 어떤 일로 오셨어요? 예? 어어어어어 어, 뭐야 이거? 꼬마도 있어? 꼬마?
아니야.
어, 아이씨, 꼬마가 아니고 사람이 버그구나. <laughs> 자, 아직까지 뭐 개발 단계니까. 자, 갑시다. 좀 신호 바뀌면 좀 빨리빨리 좀 가자. 아씨, 어우씨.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지금 운전을 저렇게 하냐. 자, 요쪽에 이제 과속 단속 카메라 있는 거 아니까 속도를 좀 줄여주고요. 알죠? 이제 한번 좀 다녀봤다고. 야, 왜? 아, 저기서 이게 찍혀요 이게? <laughs> <laughs> 어, 뭐, 어, 바르셀로나 스페, 야! <laughs> 스페, 이씨, 어, 죄송합니다. 거기 쳐다보고 있네요. 여러분, 브레이크를 안 밟, 최대한 안 밟는 게, 어, 운전을 잘하는 거라서 요렇게 바꿀 것 같.
I should report you to the authorities.
야, 이 니가 바르셀로나에서 운전해봐. 어? 담당자한테 신고, 어? 하지 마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야, 또 아름다운 또 도심 속으로 또 들어왔네요. 야, 풍경이 장난 아닙니다. 사람들 일단 먼저 보내주고요. 아우, 뭐 이렇게 사람이 많냐. 야, 일부러 시-, 자랑이처럼 기다렸다가 일부러 건너는 것 같은데, 이것들. 좌회전. 사람들이 약간 자유공갈단처럼 일부러 딱 서 있다가 기다렸다가 이제 차가 오면은 도로로 뛰어드는 그런 습성이 좀 있네요. 바르셀로나 시민들이. 조심. 아, 저 봐, 저, 저 봐, 저 봐, 저 봐, 저 봐. 야, 이거 깜빡 잘못하면은 바로 보상금 물어줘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 자, 도착했습니다.
Bye-bye.
돈 주고 가셔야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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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았구나. 기름이 좀 떨어졌으니까 가자! 기름 넣으러. 방지턱 피해주고요. 어, 어, 아, 아, 아. 어, 주유소가 바로 저기 있네요. 주유소에서 기름 잠깐 넣고. 자, 어, 오, 세차기, 세차기도 있네. 세차 한번 해볼까요? 자, 세차 진행. 쉬. 무슨 뭐 깎이는 소리가 나네, 근데. 오, 차가 깨끗해 졌습니다. 자, 기름을 넣으러 왔어요. 가득 채워주세요. 자, 아, 그 계속 이렇게 그냥 노가다에서 손님 태워주고 노가다에서 기름 채우고 뭐 이렇게 하면서 뭐 업그레이드하고 뭐 그런 게임인 것 같은데, 망작은 아닌데 좀 사실 버그도 좀 많은 것 같고 너무 시민들이 게임을 즐기기에는 원활하지 않을 만큼 횡단보도나 교통 흐름도 전혀 맞지가 않네요. 그죠? 이거 뭐 두 시간 초과되기 전에 빨리 환불하고 <laughs> 이왕 뭐 환불하기 전에 좀 궁금한데 한번 좀 테스트나 좀 해볼까? 사람 치면 어떻게 되는지도 좀 궁금하고. 이런 오브젝트 움직이나? 어, 오, 야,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아, 장풍. <laughs> 자, 과연 사람을 쳐보겠습니다. 지티에이 파이브. 어이구야. 자, 이제 돌아다니는 차를 한번 봐볼게요. 하! 죽어! 경찰한테 한번 공격을 해볼게요. 과연 총을 쏠지. 죽어! 경찰차 위에 막 타고 올라가고 난리 나네. <laughs> 죽어! 자, 여러분 오늘 한번 게임을 재밌게 즐겨보았습니다. 아, 다음 시간에 또 어, 재밌는 게임, 망겜, 똥겜 플레이 아! <laughs> 해봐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투바! 감사합니다. 생유!